안녕하세요. 뭔가 전부터 목소리를 넣고 싶었는데 제 목소리를 직접 녹음하면 말 더듬을까봐 안 했어요. 그런데 우연히 티티에스를 쓰는 영상을 봐서 저도 따라해봤어요. 오늘은 선콜로 아주 악랄하고 어려운 킹즈 갓그너스를 잡아볼 거예요. 저의 비숍이 성호 긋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어려운 최상급 보스라서 그래요. 네? 뭐라고요? 이거 선콜인데 뭐가 비숍이냐고요? 저번 어드벤처 이벤트까진 비숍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자전했답니다. 그런데 성호는 왜 긋냐고요? 사실 무신론자도 엄청난 위기에 처하면 신을 믿게 되어 있어요. 그런 의미로 이지 시그너스는 신앙심 주입에 굉장히 탁월한 보스라고 할 수 있죠.
지랄하고 자빠져.
아무튼 절대로 저번에 실패한 게 쪽팔려서 그런 건 아니에요. 이지 시그너스는 굉장히 악랄한 난이도의 보스이기 때문에 실패해도 부끄럽지 않아요. 아, 인피 데피는 동안 할 말 떠올리는 것도 힘드니까 빨리 넘겨버려야지. 막상 넘겨보니까 십 초밖에 안 되네요. 빨리 마무리하고 코인 모으고 싶은데 일단 bind부터 걸고 시작하죠. 극딜 받아라. 역시 인피 극딜이라 그런지 데미지가 상당히 많이 들어갔어요. 그런데 지금 자정까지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대속으로 넘길게요. 어차피 피도 이렇게 많이 깎았고 재미있는 해프닝도 없어 보이고 무엇보다 저는 코인을 모아야 해요. 이번엔 생각보다 넘길 부분이 많아서 행복했어요. 예? 보스전 영상에서 보스전을 넘기면 어떡하냐고요? 그냥 취미로 찍는 거라서 그래요. 아 근데 짜증나네. 저 스카놈 자꾸 알짱거리고. 죽어. 빨리 죽으란 말이야. 템 먹어야 한다고.